예, 주말 사이에 그리고 지난주에 핫했던 주제입니다. 아, 오늘 뭐 경향신문 사설이 특수통 출신이 적임자가 될 수 있느냐라는 우려에 대해서 이제 짚어봤고요. 그리고 이미 뭐 이제 이 내용은 대통령께서 어, 민정수석을 임명했기 때문에 어 이제 감시의 영역으로 들어간 겁니다. 감시. 아, 이 민정수석 비서관이 일을 얼마나 잘하는지, 그리고 어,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검찰 개혁과 관련된 철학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더불어서 주변에 자신을 향한 어떤 우려나 지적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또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등, 어, 이건 이제 입증을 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입증. 그래서 저희가 더 이 민정수석 임명에 대한 가치 판단할 필요 없고요. 그래서 저도 어, 어제 좀 많이 분기탱천했습니다만, 음, 그런 생각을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긴 글에다가 작성해 놓은 것처럼, 어, 건강한 토론과 갑론을박은 어떤 주제든지 민주주의 사회에선 다 가능합니다. 근데 에, 이 오광수 민정수석을 에, 임명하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찬성이 아니라 입장을 내지 않고 임명권자의 임명권을 존중해 주자 정도의 의견만 얘기를 해도, 야 너는 대가리에 똥만 찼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온갖 폭언을 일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저는 뭐 이제 최강욱 의원이나 몇 분 비롯해가지고 오광수 민정수석 임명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분들의 임명도 의견도 존중을 한단 말입니다. 존중을 안 한다고 한 적도 없고 비판적인 의견을 내지 말라고 한 적도 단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이게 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사람들이 싸우고 갈등을 일으키느냐 가만히 살펴보면 어, 각자의 의견을 존중해주지 않아서예요. 저는 최강욱 의원, 의견, 최강욱 의원의 의견도 존중드립니다. 근데 이게 이제 입장을 보류한 것도 아니고 굳이 여기에 대해서 입장을 지금 당장 낼 필요가 없는, 왜냐하면 이미 임명이 된 거잖아요. 그럼 이제 감시의 문제가 남아있는 거라서, 아 이게 뭐 너무 과열되다 보니까 어? 아주 그냥 대가리에 똥이 찼네 어쨌네 막 이래버리니까 이게 사람들이 말이 쉽게 곱게 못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 저희 방송에서도 그렇지만 어, 이게 뭔가 이 내부에서도 갈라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감히 말씀을 좀 드리자면 특정 주제가 있으면 이 주제로 사람들을 다 갈라치고 싶은 거야. 내가 어, 정치적으로 어떤 편을 딱 들어주면 여기에 쫙 빨려 들어가는, 이 여론에 쫙 빨려 들어가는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죄송한데 이렇게 한번 말아볼까요? 저는 유튜버들 중에서도 이 주제를 자신의 조회수를 위해서 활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봐요. 제 의견입니다. 그리고 어, 하등 도움되지 않는 소모적인 논쟁으로 이 사안을 끌고 가면서 자신의 지지층이나 구독자층을 결집시키고 그 유튜버를 중심으로 해서 반대되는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절대 악으로 규정하는 이른바 선동을 한다는 것. 그건 매우 위험한 일이에요. 어떤 의견이든 간에 이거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전 최강욱 의원님의 의견을 존중드리는 겁니다. 그분을 지목해서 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이 건강한 유튜브 생태계를 유지하려면 그런 식으로 선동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그것이 선동이다 아니다에 대한 판단은 내가 하면 돼요. 듣는 언론 소비자와 구독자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근데 오로지 그 사람의 말이 맞다라고 빠져 있어서 맞아 맞아 내가 이 사람의 말을 믿고 따라줘야만 우리의 민주주의가 지켜지고 이게 이재명을 지키는 길이야 라고 맹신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맹신하고 그들끼리 뭉쳐서 자위하는 건 좋아요. 근데 왜 그걸 남에게 강요를 하냔 말이에요. 이거는 제가 윤석열 정부 때도 그렇고 문재인 정부 때도 그렇고 많이 봐왔던 장면이에요. 그건 어떤 누구라도 옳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여러분들께 제 의견이 틀릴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고 제 주장은 주장일 뿐이라고 얘기하고요. 기사로 확인된 팩트가 있고 실제로 팩트 체크가 된 내용은 사실관계로 정립이 되는 겁니다. 사실과 의견은 구분해야죠. 근데 어떤 특정 유튜버의 의견과 주장을 맹신하면서 다른 진영, 다른 사람들, 그 의견을 완전히 짓밟고 매도하고 그, 그런 생각들을 제어하려고 들고 내 생각을 강요하는 건 이건 폭력이고 더 나쁘게 얘기하면 파시즘이에요. 윤석열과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싸울 일이 하나도 없어요. 싸울 이유가 없어요. 제로. 싸우게 만들게 하는 사람들이 제일 나빠요. 근데 그게 왜 그러느냐? 내 가만 보면 이걸로 조회수 빨아먹고 지네들끼리 자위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진짜 나쁜 겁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이 공공의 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누구라고 말씀드리지 않지만 저는 몹시 해로운 사람들이라고 봅니다. 어느 쪽이든 그런 사람들은 멀리하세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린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특수통 출신이고 어, 윤석열과 같이 일한 적이 있고, 이거 사실이에요. 사실입니다. 특수통 출신이고 윤석열과 같이 일한 적 있습니다. 그걸 이재명 대통령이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의견들을 다 받아서 우려를 들었고 그 우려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존중해달라고 부탁을 했다. 이제 거기까지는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감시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 민정수석 비서관은 장관이 아닙니다. 어, 장관이 아니에요. 뭐 임기가 정해져 있고 어쩐다 하는 장관직도 아니고요. 총리직도 아닙니다. 못하면 자르면 된다고 하지만 과거의 사례를 비춰봤을 때 에, 사람을 믿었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었던 안타까운 과거 사례들과 비교를 해보면 어, 걱정하시는 분들의 의견도 있어서 경향신문의 사설은 이제 그런 의견들을 많이 반영한 것 같아요. 어, 음, 반영한 것 같아요. 오광수 민정수석이 적임자인지 우려를 좀 새겼으면 좋겠다. 당연히 새겨야죠. 당연히 새겨야 되고, 당연히 감시해야 되고, 어, 당연히 잘못하면 이제 비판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걱정을 하셨던 분들이 그 걱정이 현실이 되지 않게 많은 분들이 오광수 민정수석을 이제부터는 감시하고 예, 평가의 영역에 들어온 거니까요. 얼마나 검찰 개혁 내지는 꼭 검, 민정수석이란 자리가 어, 검찰을 개혁하는 자리는 원래 아니지만 조국 민정수석 당시에 이제 검찰 개혁 드라이브를 굉장히 강하게 걸었기 때문에 아, 사람들이 민정수석 자리가 검찰 개혁하는 자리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 민정라인이라는 건 어, 뭐 검찰을 제어할 수 있는 자리이기는 하죠. 네, 그래서 법무부 장관 임명되는 걸 좀 보고요. 검찰 개혁이라는 거는 입법권으로도 얼마든지 개혁할 수 있고 장관이 검찰을 제어할 수도 있고 민정수석과 또 협의하에 검찰 개혁을 어떻게 할 것인지도 뭐 저는 어, 방향을 잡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뭐 윤석열과 같이 일했던 경력이나 특수통 출신이어서 민정수석 잘할 수 있냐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분이 그 경기도지사 때, 어, 이재명 경기도지사 때 오광수 변호사가 법률 대리인을 했던 경험도 있고 검찰 내부의 생리를 그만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날카로운 칼이라고 생각하고, 어, 검찰을 개혁할 때는 어쨌든 내부의 생리를 좀 잘 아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겠냐, 이런 쪽에 방점이 있는 거고요. 다시 한번 그 제가 오늘도 아침 방송에서 드렸던 얘기지만 한 두어 가지만 얘기를 하자면, 민정수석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대통령실에 에, 확립된 내부 인선 기조는 국민에게 충직하냐에 대한 원칙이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능력이 되느냐, 그 해당 분야에 대한 역량이 어느 정도 되느냐가 가장 큰 기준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인수위 없이 출발하는 정부이기 때문에 대통령실 인사나 내각에 대한 인사를 주로 어, 할 때 대통령이 이 사람을 인간적으로 얼마나 믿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의 능력을 내가, 대통령인 내가 얼마나 믿을 수 있느냐가 인선 기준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 빨리 지금 출발하는 정부에서 빨리 일을 해야 되는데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인사를 미룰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 이 사람에 대한, 이 사람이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고 이 사람이 어떤 히스토리가 있었는지를 어, 염두하기보다 이 사람이 진짜 능력이 되는 사람이느냐, 그리고 이 사람이 공직관이 있는 사람이냐, 요 두 가지만 된다고 하면 그 사람의 역량을 믿어주는 조건으로 일단 수석으로 기용을 한다라는 기조로 읽혀집니다. 그거는 사실 우상호 정무수석도 다르지 않은 것 같고요. 우상호 정무수석의 경우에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방송 인터뷰를 찾아보면 친명이라고 보긴 어려운 발언도 많이 해요. 실제로. 친명이라고 보긴 어려운 발언들도 많이 합니다. 사실상의 비명으로 보이는 그런 멘트들도 많이 한단 말이에요. 뭐 반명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서 우상호 전, 우상호 의원이, 전 의원이, 아니 그러면 어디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쇼에서는 이렇게 인터뷰해주고 저렇게 인터뷰하고, 우상호의 인터뷰를 보면 아 뭔가 좀 음, 불안하다 불안하다 이런 얘기를 하신 분도 있는데, 저는 어, 우상호 의원 역시도 마찬가지로 어, 아주 오랜 기간 국회에서 다양한 분들과 소통을 했기 때문에 정무수석이 국회와의 어떤 가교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여당과의 소통도 중요하지만 야당과의 소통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두루두루 그 정무수석 어, 으로서의 역할을 잘 할 것 같은 사람을 뽑은 거다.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첫 번째는 국민에게 충직하냐, 두 번째는 이 직에 맞는 역할이 되느냐, 이거거든요. 근데 이제 우상호 전 의원이 정무수석으로 너무 잘할 것 같다라는 평가가 대통령 스스로도 있었다라면 임명하는 것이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있는 인선 기준을 어, 한마디로 얘기하면 일 잘하는 사람, 능력 되는 사람, 국민에게 충직한 사람, 뭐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열 시 십 분 현재 또 저희 댓글창이 매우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내가 또 괜히 얘기 꺼냈나 봐. 나 그냥 진짜 정말 딱 정리하고 가려고 했는데, 에? 딱 정리하고 가려고 했는데 왜들 이러시는 거예요. 자, 어, 저는요, <laughs> 왜 쏘아 올렸을까 하시는데, 자, 잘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이거 제 느낌인데요. 하, 어떻게 얘기를 할까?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아까 뭐 충직하다, 능력 있다, 이거는 이제 적합한 사람을 찾을 때 그 기준이라고 봐요. 이 기준에 들어온 사람, 적합한 인사를 찾을 때 충직하냐 능력 있냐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러지 않는 사람, 어, 결격사유가 된다. 어떤 게 결격사유일까? 국민주권 정부를 이끌어가는 이재명 대통령의 머릿속에 이런 사람은 결격사유다. 결격이라는 표현을 제가 감히 쓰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결격일까요? 음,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건 이제 제 추측이에요. 저는요, 나대는 사람은 안 쓸 것 같아요.
제 생각이에요. 딱 봐도 나댄다, 나댄다, 오바한다. 요거는 철두철미하게 안 쓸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나대는 것 같다, 이 사람이 오바하는 것 같다. 안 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든 안 쓸 것 같아요. 아, 능력이 너무 좋아. 공직관도 있어. 근데 자기 정치하는 것 같다. 나댄다, 오바한다. 다른 꿍꿍이가 있다. 정부의 성공이 먼저가 아니라 나의 성공이 중요하다. 이런 사람 안 쓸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백 퍼센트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안정감을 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초기 국정 운영은 무조건 안정성이 필요하다. 그래서 나와 친명이 아니어도 능력이 된다. 그리고 정부를 우선시한다. 잠시 자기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다. 이런 사람들 위주로 데려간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겸손하고 겸허한 사람도 필요하겠죠. 근데 나대거나 오바하거나 자기 정치가 우선인 사람, 이거는 절대 안 쓸 것 같아요. 딱 이제 이렇게 바라보건대, 이거 제 추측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유튜버도 똑같이 얘기해 볼까요? 내가 이재명을 잘 안다고 팔아대는 인간들 있죠. 나대는 겁니다. 제가 보기엔. 제 기준엔 이재명을 잘 안다. 내가 이재명과 이렇게까지 가까워서 지금도 내 말을 듣고 있을 거다라는 식으로 약을 팔잖아요. 유튜버도 똑같아요. 그런 사람이 뭘 알아요? 미안하지만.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저는 어, 돌다리도 좀 두드려보고 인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경제부총리라든지 내각 인선도 조금 미뤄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지금 많은 말씀들을 주시는데, 아니요, 이건 뭐 특정 어떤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그 인선을 하는 기준이라는 게 이런 결격 사유가 있는 사람은 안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하지 않으려고 하거나 뭐 우회적으로 이 사람을 밀어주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저는 보죠. 첫 번째가 오버하거나 나대거나 내가 우선이 되는 사람.
그러니까 이재명이 우선이 되고 혹은 정부가 우선이 되고 이재명의 국정 철학이나 이런 걸 더 이해하고 깊이 있게 이해하고 그걸 수행하려고 하는 사람. 누구를 위해서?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하려고 하는 사람. 그게 아니면 아, 네 정치하고 싶어? 아, 너 잘 살고 잘 먹고 싶어? 근데 나를 팔아? 아, 나 너랑 같이 안 할래. 이게 되는 거라고 전 봐요. 예.